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마음을 전하는 수현TV입니다. 얼마 전 운동 멘탈에 대한 기사를 제가 읽었는데 너무나 공감이 돼서 오늘 여러분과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운동이 어렵다는 건 사실 몸이 힘든 게 아니라 마음의 근육이 약해서일지도 모른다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운동 멘탈이 강한 사람들의 루틴 5가지와 제가 느낀 점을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꾸준함의 힘입니다. 운동을 잘하는 사람들의 비밀은요, 늘 동기부여가 넘쳐서가 아니고요. 그냥 운동을 이를 닦는 것처럼 일상의 일부로 만든다는 겁니다. 저도 방송 준비나 바쁜 날엔 운동이 너무나 하기 싫을 때가 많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고 몸을 움직이면요, 후회한 적이 없어요. 이게 바로 멘탈이 차곡차곡 쌓이는 순간이라고 하네요. 우리는 보통 빠른 결과를 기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체중계 숫자나 거울 속 변화는요, 천천히 찾아옵니다. 대신 오늘 10분이라도 운동했다라는 사실, 그리고 어제보다 1분 더 걸었다라는 변화에 집중해 보세요. 이 작은 성취들이 쌓일 때 멘탈이 강해지는 겁니다. 세 번째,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습관이라고 하네요. 기분이 좋을 때만 운동하는 건 반쪽짜리 습관입니다. 우울하거나 지칠 때도 몸을 움직이면요, 오히려 기분이 풀리고 스트레스가 줄거든요. 운동은요, 감정을 없애는 게 아니라 감정을 다루는 연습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완벽주의 내려놓기. 하루 빠졌다고 아, 다 망쳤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도 컨디션 안 좋은 날은 그냥 쉽니다. 하지만 다음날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유연하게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 것이 진짜 멘탈입니다. 다섯 번째, 작은 루틴 만들기. 아침 스트레칭 5분, 점심 산책 10분, 자기 전 코어 운동 5분. 이렇게 작고 구체적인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나를 믿고 지키는 습관이 결국은 멘탈을 단단하게 하고요. 체력까지 따라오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이 방송 준비하면서 운동 멘탈이란 걸 다시 제대로 느꼈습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단순한 얘기처럼 들릴지는 몰라도요. 이번만큼은 그냥 넘어가지 말고 우리 함께 시작해봤으면 합니다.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고 싶은 것으로 만드는 멘탈, 그 멘탈로 평생 꾸준히 실천하면서 사는 동안 멋지게 살아가 보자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한 걸음 같이 움직여 볼까요? 그 작은 한 걸음이 앞으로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준비되셨죠? 우리 모두 함께 Let's go!